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똑같은 속도로 가볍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멀리 보시고요. 또 왼쪽 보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 멀리 보세요. 계속 똑같은 속도로. 자, 왼쪽 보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멀리 보시고요. 왼쪽 보시고요. 하나, 밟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쪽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오른발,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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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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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와, 잘하셨어요. 22바퀴.